안녕하세요. 라온시우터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떼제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출발해서 프랑스의 몽블랑을 뒤로 한 채 최고 속도 130km로 달릴 수 있는 고속도로를 3시간 정도 달리다 보니 스위스 제네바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잠깐 들을 생각에 톨비를 내라고 하는데 80유로라고 합니다. 카드를 주면서 너무 비싸다고 하니 돌아가겠냐고 묻습니다. 제네바를 잠깐 구경하고 다시 프랑스 떼제로 가려면 또 톨비를 내야 한다는 생각에 들어가지 않겠다고 하면서 카드를 바로 돌려받았습니다. 글기 1초 전에 내린 의사결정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그냥 두었다면 160유로, 20만원 정도의 국경선 톨비를 낭비할 뻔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 해에 제네바로 갈 때 공휴일이어서 무료로 들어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떼제 공동체를 향해서 2시간여 운전을 했고 한적한 시골 마을 도착했습니다. 입구에서 주차 안내를 받고 2박 3일간의 숙박비 47.5유로를 냈는데 더 내고 싶거나 덜 내고 싶은 자유를 주는 점이 특이했습니다. 여유가 되면 기부금을 내고 부족하면 덜 내는 것입니다. 파란 종이의 식권을 받아서 숙소로 가보니 2층 침대가 10개 있는 공간에서 먼저 와 있던 슬로바키아 친구 4명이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공동 화장실과 샤워장이 현대식으로 설치되어 있고 약 150여 명이 이를 사용하는데 혼잡하지는 않았습니다. 슬로바키아에서 온 누보라는 친구가 알려준 조용한 호수 Silence Lake를 한 바퀴 돌아보니 묵상 기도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저기 설치되어 있고 호수 다리도 보였습니다. 아름다운 자연에서 주님과의 만남이 소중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녁 시간이 되어 식권을 가지고 줄을 서서 자기 차례가 되면 식권에 체크를 해줍니다. 식권이 없으면 식사를 할 수 없습니다. 따로 울타리가 없는 이 공동체는 외부인 출입이 자유롭기 때문에 무의도식하는 사람이 많았기에 이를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이날 식사는 마카로니와 치즈, 빵 한 조각, 디저트 과자, 자두, 푸딩, 그리고 물로서 배고픔을 없애고 활동할 수 있는 만큼의 칼로리를 제공하는데 평상시보다 훌륭했습니다. 다 먹고 나서도 양이 차지 않으면 더 먹을 수 있습니다. 남은 것이 없어지기 전에 말입니다. 식사 종류는 special diet, vegetarian, 그리고 노멀 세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정상 노멀로 택했습니다. 현재 인원은 2,500명이며 최고 12,000명까지 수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청년과 장년층을 구분하여 숙박과 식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와이파이가 전혀 되지 않기에 외부와의 네트워크는 차단됩니다. 게시판에 매일 행해지는 세미나와 이벤트 행사를 안내하고 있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선택하여 참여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화 되어 있습니다. 저는 성가 찬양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떼제의 복음성가를 남녀 4부 혼성으로 합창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성가 책자가 따로 있고 필요에 따라 프린트한 성가를 나눠주면서 찬양 연습을 시킵니다. 7시에 저녁을 먹고 나서 8시 반에 저녁 예배를 드립니다. 작은 전광판에 숫자가 나타나는데 찬송가 번호입니다. 사회자도 없이 5개의 찬송을 부르는데 한 찬송을 반복하여 5번 이상 부릅니다. 그러면서 하얀 유니폼을 입은 수도승이 한 줄로 예배당 가운데로 들어와 세 줄로 나눠 착석하여 본격적 예배가 시작됩니다. 수도승들이 돌아가면서 말씀을 읽고 묵상 기도 시간을 갖고 다시 찬송을 반복하면서 예배는 1시간을 넘기지 않습니다. 본당의 크기는 길이가 150m, 폭은 50m 정도로 크고 예배자들은 신발을 벗고 바닥에 앉거나 양옆 계단과 일부 의자를 이용하는데 좁게 앉으면 1000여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전체 예배 외 시간에는 차단막을 내려서 여러 개의 방을 만들고 각각의 세미나를 진행하여 공간 활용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날은 금요일이라 대형 십자가를 수도승들의 자리에 놓아두고 예배 후 희망자들이 차례로 줄을 서서 십자가에 입맞추고 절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 특별한 행사가 있는데 보통 자정까지 이어진다고 합니다. 예배 후 밖으로 나오니 슬로바키아 친구 마틴을 우연히 만나게 되고 그가 와인을 마시러 가자고 제안해 매점에 가서 0.6유로 하는 소주잔 정도의 와인 한 컵을 마시면서 담소를 나누었습니다.
나이는 33살이며 엔지니어로 더블린에서 10년 근무했고 몇 년 전부터 신앙을 되찾고 교회를 통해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로 봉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테이블에 독일에서 온 학교 여자 선생님들이 조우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그중 한 사람이 담배를 피우기에 나와 마틴은 조용히 숙소로 사라져 주었습니다. 이곳의 매점은 하루에 3번 정도 정해진 시간에만 음료수와 과자 등을 팝니다. 시간이 되면 젊은이들로 북적대는데 담배까지 피울 수 있는 환경은 저를 매우 당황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숙소로 돌아와 씻고 신비롭고 생소한 하루를 마감하면서 잠을 청했습니다. 2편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